치열한 육 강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 창원 엘지의 오 라운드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입니다. 아, 전자랜드 항상 그 자리에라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좋은 의미일 수도 있는데 전자랜드의 통산 순위를 봤을 땐 이 오에서 육 위를 가장 많이 여덟 번을 차지했어요. 어, 일 위, 정규 시즌 뭐 일 위로 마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어, 이렇기 때문에 예, 전자랜드로서는 이 자리 올 시즌도 지금 현재는 칠 위, 육 위를 넘보고 있는 에, 상황이고
그렇죠. 유도훈 감독이 이, 자, 지금 또 나오죠.
네.
불운의 이인자.
<laughs> 에, 농구 대표 등번호 오 번 에, 강동희 예, 전 감독과 또 유도훈 감독 선수 시절의 모습인데 에, 당시에 아, 일단은 아, 또한 같은 팀에는 <laughs> 이상민이라는 또 주전 가드가 있었어요.
예. 예, 그렇죠. 이제 불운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에,
예, 그렇지만은 그 유도훈 감독이 지금 감독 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 김진 감독도 마찬가지지만 두 감독이 정말 농구판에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아주 지혜로는 뛰어난 감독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에. 예.
예, 그래서 유도훈 감독도 육 강 언저리에를 계속해서 올라간 그런 끈끈한 팀을 만드는 것이 이제 유도훈 감독이죠. 예.
네. 자, 이 두 감독의 육 강 싸움. 자, 오 라운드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시즌 전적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승 이 패씩을 기록하고 있는 두 팀. 그러나 최근 두 경기는 모두 전자랜드가 우세한 상황으로 마무리가 됐고, 자, 그리고 지금 정효근 선수와 박인태 선수의 어떤 좀 에, 물리적인 충돌이 좀 있었던 일 쿼터였기 때문에
이제, 에, 과열을 막겠다 그런 거죠. 에, 다시 이제 몸싸움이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주의를 주, 줬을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에,
정영삼과 조성민 선수에게 이야기를 좀 해줬었고, 정영삼 선수는 벤치에서 이 쿼터를 시작하고 있고요. 자, 전자랜드의 이 쿼터 첫 공격은 예, 소득 없이 마무리가 됩니다.
에, 사실은 저런 골이 들어가야 엘지가 조금 더 타격을 입힐 수 있었는데 엘지한테 전자랜드는 아쉽고 결국 엘지는 여기에서 이제 어떤 힘이 솟아날 수 있을 거예요.
예.
에, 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마뉴리틀 이 쿼터의 첫 득점입니다.
에, 저런 득점이 전자랜드는 안 들어가고 엘지가 들어가면서 서서히 회복세로 돌아설 수 있다는 거죠.
예. 우중간에 정영삼 앞에 조성민이 있습니다.
자, 조금 볼을 오래 갖고 있어요. 쓸데없는 거죠, 저런 것은.
네.
자, shot clock 줄어들고 있어요. 급하게 던집니다. 박찬희 좀 길었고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파울.
아. 그러니까 정영삼 선수가 왜 저렇게 볼을 오래 가지고 있었냐 하는 것이 물론 포드 밸런스가 안 맞았기 때문이지만은 바람직하진 않은 거예요.
예. 네. 자, 지금은 입 안쪽에 좀 상처가 좀 난 정용일 선수예요.
예, 그렇죠.
예. 자, 오늘 참 여러 충돌들이 좀 많았었는데.
자, 분위기를 계속해서 전자랜드 가져가려고 그러면 득점이 돼야 되겠죠.
네, 빙글 돌면서 강상재 시도.
예.
그러나 리바운드. 다시 시간을 벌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박찬희 찔러줍니다. 아스카 한 손으로 길었어요.
예. 자, 이게 이제 좋지 않은 거죠. 연속해서 골이.
김시래 넘겨줍니다. 마리오 리틀 라인 뒤에서 던집니다. 석점 꽂혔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창원 엘지의 첫 두 번째 석점입니다.
이게 벌써 열두 점으로 들어왔을 때는 분위기가 틀리거든요.
네.
예. 물론 타임아웃을 바로 끊었지만은 엘지가 일 쿼터에 이것을 빨리 만회할 수 있는 리틀의 다섯 점이죠.
네. 예, 이십오 대 팔로 시작을 했었던 이 쿼터인데, 자, 다섯 점을 먼저 넣고 있는 엘지였고요. 자, 박시정 아나운서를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양팀의 떠오르는 샛별 강상재 선수와 박인태 선수가 모두 대구 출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두 선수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이 두 선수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지냈다고 하네요. 네, 먼저 이 강상재 선수에게 박인태 선수는 어렸을 때 어땠냐고 물어봤더니요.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컸고 또 잘하는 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잘했던 기억밖에 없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어떠냐고 물어봤더니요. 여전히 잘하고 있지만 오늘은 자신이 기선제압을 할 것이라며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반대로 박인태 선수에게 강상재 선수는 어땠냐고 물어봤더니요. 강상재 선수는 어렸을 때 굉장히 뚱뚱했지만 슛이 좋은 선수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지금은 살도 많이 빼고 또 몸에 근육도 많이 붙어서 많이 빨라진 것 같다며 외모뿐만 아니라 농구 실력에 대해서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번 지켜보라며 자신이 꼭 승리하고 말겠다는 강한 각오를 밝혔는데요. 이렇게 동향 출신인 두 선수, 과연 오늘 경기 끝 웃게 되는 선수는 누가 될까요?
자, 이렇게 좀 유소년 시절까지 예, 두 선수가 모두 대구 출신이었군요.
네. <laughs>
아, 최근 이 강상재 선수의 뇌구조를 좀 에, 살펴봤을 때, 야, 신인왕 그리고 챔프전 우승이 아, 머릿속에 아, 크게 또 자리하고 있네요.
어떤 신인이나 또 어떤 선수나 이런 이제 꿈은 다 가지고 있죠. 신인왕은 정말 평생에 한 번 받는 거니까.
예.
예, 물론 이제 최준용 선수하고의 이제 싸움인데, 예, 결국 이제 마지막까지 어떤 기록적인 면도 상당히 비중이 크지 않겠나 보여줄 수 있는 거고.
어. 예. 참 올 시즌을 앞두고 이종현 선수까지 세 명의 또 루키 선수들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컸는데,
예, 그렇죠.
자, 강상재 외곽을 노려봤습니다만 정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공을 따내고 있는 박찬희가 다시 넘겨줍니다.
이번에 아스카가 받자마자 던집니다. 깨끗하게 성공. 오늘 자 이 쿼터 전자랜드의 첫 득점입니다. 그리고 아스카의 첫 득점.
자, 세, 예, 세 번에 한 번 돌아갔어요, 지금.
네.
자,
이번에 메이스와 빅터의 대결. 메이스 들어가지 않아요.
아, 조금 메이스 선수가 욕심을 내요.
네, 아직까지 메이스 선수의 득점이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제가 욕심을 내지 않으면 되는데,
예. 자, 두 명이 붙어있어요. 아스카 열어줍니다. 정영삼 정면에서 점프슛 들어갑니다. 오늘 정영삼도 다섯 점째.
자, 이게 이제 감독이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메이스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마음껏 뽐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본인이 뭔가 이제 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침착함을 요해줘요.
예. 예. 자, 정영삼과 아우 조성민의 대결이었는데 자, 지금도 두 선수가 엉켰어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엘지가 이렇게 pick and roll 플레이가 잘 될 수 있으면 수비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어. 어. 예.
그러니까 엘지가 이 스크린 플레이를 어떻게 많이 사용할 수 있냐 하는 부분이요.
예. 예. 자, 지금도 정영삼 선수의 파울로 지적이 됐고 어, 이 장면 이후에 또 정영삼 선수는 조성민 선수에 가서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결국 두 선수는 서로 슛이 좋으니까 수비에서 놓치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는 거죠. 지금 찬스를 안 주기 위해서.
네. 조성민이 받자마자 올라갑니다. 좀 길었고요. 리바운드 다툼. 흐르는 볼을 김시래가 받아서 뱅크 샷으로 연결입니다. 두 점.
자, 요것은 지금 어떻게 보면 메이스 선수의 그 리바운드 하나가 김시래 선수의 득점을 또 만들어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예. 이십구 대 십오. 좌중간에서 커스버트 빅터 그리고 아이반 아스카가 던집니다.
네.
정확합니다.
자, 아스카 선수도 계속해서 지금 미들레인지 슛이 지금 에, 계속 꽂히고 있네요.
네.
에.
오늘 넉 점째. 김시래와 박찬희가 마주하고 있습니다. 공을 노려봤던 전자랜드 선수들인데요. 그러나 박인태까지 연결.
에.
Mid-range jump shot 들어갑니다.
박인태 선수는 계속해서 적중률이 높은 지금 야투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자, 다시 빅터를 맡고 있는 박인태인데 정영삼 그리고 강상재 조금 짧았습니다. 자, 볼 다툼 과정. 자, 튀어오르는 볼을 리틀이 어렵게 연결을 해줍니다. 김시래가 지켜냈고 박인태에게 연결 그리고 득점.
아, 좋은 득점이 또 하나 나왔고, 에, 결국 수비가 흔들리면은 에, 좋지 않은 결과가 와요.
그리고 아이반 아스카
자, 오늘 아스카 선수 힘내네요.
네.
예.
아, 물론 참 이 제임스 켈리 선수라는 또 어떤 교체 변수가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또 아스카 선수의 집중력을, 그렇죠.
아마 이 아스카 선수도 어느 정도 그 예상을 이 다른 외국인 선수들이 힌트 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상당히 더 열심히 하지 않나 보여지는데, 예.
예, 리틀을 끝까지 따라가 봤지만 리틀의 두 점입니다.
결국 리틀 선수도 개인기가 좋아요. 득점력이 있기 때문에 리틀을 지금 이 쿼터에 계속해서 놓치는 것은 전자랜드로서는 어떻게 보면 예, 좋지 않은 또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네. 네. 박인태가 빅터를 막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나간 볼은 빅터의 몸에 맞고 나갔다는 판정입니다. 자, 이렇게 창원 엘지의 볼이 됐고 김시래가 넘겨줬고 박인태가 제치고 득점. 이렇게 좀 야금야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자, 바로 또 아스카의 반격도 있었고요.
예, block shot이 들어오니까 바로 지금 올려놨죠, 저것을.
예.
예, 쉽지 않은 것을 아스카 선수가 성공을 해주네요.
네. 자, 이제 이 쿼터 오 분여가 흘렀고요. 마리오 리틀. 자, 두 명이 붙어봤는데 제치고 one hand 덩크 마리오 리틀입니다.
아, 재치죠, 지금. 예, 수비가 세 명이 갔지만 결국 리틀 선수가 나오는 척하면서 예, 돌진을 한 게.
네. 야. 그렇죠.
자, 이제는 열 점 차이로 가면서 조금씩 엘지가 힘을 좀 얻어가는 것 같아요.
예. 네, 골 밑에서 리바운드 빅터 그리고 득점. 김시래가 찔러줍니다. 메이스. 자, 아직까지 득점이 없는 메이스인데, 자, 이렇게 두 점.
예. 워낙에 이 득점력이 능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메이스 선수가.
네, 그렇죠.
그래서 메이스 선수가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면 얼마든지 이십 득점 이상 해줄 수 있는 선수니까.
네, 그렇죠.
예.
사실 메이스 선수의 어떤 좀 많은 또 어, 좋은 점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자, 지금 외곽 실패, 다시 볼을 따내고 있는 메이스입니다.
예, 이거는 뭐 완전 에어 볼이 나왔죠.
예, 아, 그러나 여기서 턴오버입니다.
아, 예.
아, 엘지로서 어떤 좀 흐름을 탈 수 있는 아, 장면이었고, 자, 리틀의 이 one hand 덩크, 수비를 정말 어려운 장면인데 참 쉽게 느껴지는 돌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뛰어올라 한 손으로 아, 덩크를 완성시켰습니다. 자, 열 점 차. 지금은 정영삼 선수가 쓰러졌어요. 파울.
메이스 선수.
예. 자, 메이스의 개인 반칙 아, 두 개째가 됩니다.
아, 사실 메이스 선수가 참 여러 가지 최근 들어서 팀에 녹아들고 있다라는 좋은 평들도 있지만 전자랜드를 만날 땐 좀 기복이 좀 있는 기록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자체가 뭐냐면 오늘 결국 뭐 기본이 이 포스트 맨이니까 로우 포스트에서 하는 건데 오늘 전자랜드 어떤 수비에 예, 조금 이제 곤욕스럽게 된 건데 그러면 엘지가 이제 방법을 한번 리틀 쪽으로 물론 세컨 쿼터에는 가고 있지만 이 메이스 선수를 앞쪽에다가 놓고 스크린 플레이를 하면서 가드하고의 호흡을 맞춰서 간다 그러면 엘지가 좋은 득점 찬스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네. 네. 네, 골밑에서 정효근이 받자마자 득점입니다.
약속된 플레이가 지금 엘지가 속았어요.
네.
아웃 of bound 플레이에.
그렇죠. 뭔가 등잔 밑이 어두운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아. 자, 전자랜드는 아직까지는 팀 파울에 여유가 있다.
그렇죠. 마리오 리틀 들어가지 않아요. 볼 다툼. 아이반 아스카가 따냅니다.
자, 지금 아스카가 메이스와의 대결에서 리바운드를 아주 딱 지켜줬어요.
그렇죠. 버섯 빅터 다시 아스카. 두 명 사이 볼 빠집니다. 빼앗아내고 있는 창원 엘지. 제임스 메이스 밀고 들어갑니다. 두 명 사이에서 뒤로 툭 내줬는데 박인태가 살짝 더듬고 김시래. 메이스 중거리 실패. 자, 볼을 따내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어, 메이스가 조금 침착하면 되는데 그걸 침착하기가.
네. 어, 빅터가 어려운 두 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아. 자, 좋은 찬스 아쉽죠?
네.
메이스가 조금씩 그 무리하는 그런 지금 아쉬움을 나타내면서 스코어가 열네 점으로 다시 벌어지고 말았어요.
어. 그렇죠. 자, 일 쿼터에 이 엄청난 좀 흐름세를 보여주었었던 전자랜드인데 이 쿼터 초반 살짝 주춤했지만 다시 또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박인태를 피하면서 빅터의 두 점. 자, 이렇게 열네 점 차까지 다시 벌려놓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엘지로서는 지금 이 십사 점이 어떻게 보면은 그 벽이에요.
네.
벽에 가로막혔다고 보는데 이것을 열 점 차 이상으로 들어오면서 전반전을 마무리했을 때 후반전에 다시 한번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포문이 열릴 수도 있는 거니까 세컨 쿼터 마무리를 잘해야 되겠죠, 엘지가.
예. 어. 그렇죠. 예. 네. 아, 그리고 오늘 이 삼산 월드체육관 또 군인들, 예, 오늘 이 층에서 흥겹게 또 경기를 함께 지켜봐주고 있어요. 예, 참 이렇게, 예, 뭐랄까요, 좀 받는 스트레스를 경기장에서 이렇게 푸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정체된 이 전자랜드가 최근 정체된 팀이거든요. 정체된 팀에 열광하는 팬은 많지 않은데 오늘 인천 이 삼산체육관에 보면 어떻게 보면 열광하는 팬들이 먼저보다는 좀 줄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열광하는 팬들이 많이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어. <laughs> 예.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참 많은 또 군 생활에 또 예, 힘든 부분들도 많겠지만 예, 또 어린 친구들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이 스포츠 경기를 나와서 관전을 하면서 응원을 하다 보면 그동안의 군 생활에 어려웠던 것도 일시에 저게 이제 풀릴 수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추억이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어.
또 앞에 아주 치어리더들이 저기 같이 또 저걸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주 기분이 좋은 오늘 이 군인들이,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자, 이제 두 팀의 전반전 이제 이 쿼터 이 분 삼십사 초가 남아 있습니다. 삼십구 대 이십오.
자, 엘지가 이 부분을 어떻게 이 시기를 극복을 하느냐.
예.
자,
자, 김시래 골 밑으로 넣어줬어요. 메이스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넉 점째.
결국은 예, 스윙 플레이를 하면서 지금 메이스 쪽에 찬스가 오고 말았죠.
어. 예.
예, 그만큼 외곽에 이제 슈팅맨들을 스위칭 수비를 하다가 이제 실패한 거거든요.
예. 자, 이제 이 분 십여 초가 남아있는 이 쿼터. 자, 열두 점 차. 정면에 방찬희. 정영삼이 받아줬고 다시 빅터가 멀리 봐줍니다. 정혁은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조성민. 자, 더 따라붙을 수 있는 창원 엘지의 기회.
그렇죠.
자, 빠르게 넘어오고 있습니다. 조성민 앞에 빅터가 붙어있는데 넘겨줍니다. 메이스가 달려들며 두 점입니다. 기회를 살려내며 다시 열 점 차 따라붙고 있는 창원 엘지입니다.
예. 그만큼 지금 이제 정효근 선수의 그 슈팅 한 방에 안 들어간 것이 어떻게 보면 엘지한테는 좋은 찬스가 오는 거죠.
네, 자, 메이스가 어느새 골 밑으로 뛰어들며 두 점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다시 열 점 차까지 따라붙고 있는 창원 엘지. 아, 참 엘지로서도 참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할 텐데, 아, 특히나 이 김종규 선수의 어떤 공백을 많이 줄여 나가고 있는 또 박인태 선수의 아, 발견 역할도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자, 최근 네 경기 박인태 선수는 알을 깨고 세상으로 최근 네 경기에서 평균 십이 득점에 다섯 개의 리바운드, 블락도 하나씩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김 지금 해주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자, 그렇기에 조금 더 큰 공백으로 다가올 수 있었던 김종규 선수의 부상이 예, 조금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평도 있어요.
에, 그렇죠. 또 하나 이제 그 김종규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결국 박인태 선수의 어떤 재발견, 또 신인이지만은 결국 김종규 선수와 더불어서 미래를 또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하나 더 성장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말씀해 주셨던 이 성장해 나가고 있는 에, 루키들입니다. 이름값을 해내고 있는데 모비스 이종현 선수와 에스케이 최준용, 그리고 오늘 전자랜드 강상재와 엘지의 박인태 선수입니다.
사실 빅쓰리에 버금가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게임 수가 맞물려 있겠지만은 에, 결국 이게 나란히 어떻게 보면 득점 리바운드 부분에서 빅쓰리와 같은 이제 대등한 길을 에, 박인태 선수가 구축해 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어떻게 보면 박인태 선수에게는 기회일 수도 있는 또 시간인데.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절호의 찬스예요.
예. 자, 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는 이 쿼터. 김시래가 바짝 붙어봤고요. 아, 지금은 아, 정영삼 선수의 발이 아, 파울이었군요.
네, 오펜스 파울.
오펜스 파울이군요.
네.
자, 아스카 선수의 반칙으로 지적이 됐어요.
자, 네. 이것이 전자랜드가 지금 일 쿼터의 일방적인 몰아치지 이 쿼터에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에, 결국은 그렇게 지금 전반이기 때문에 전자랜드가 낙관할 시점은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에.
자, 아스카는 개인 반칙이 세 개째가 됐고요. 리틀을 바라봐 줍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석점 조금 길었고요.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전자랜드 볼입니다.
야, 이 리틀 선수의 이 슛이 하나 들어갔더라면 완전 시소 게임 양상으로 흐를 수가 있었는데 굉장히 아쉽죠, 리틀 선수의 슈팅이.
그렇죠. 예. 예. 자, 열 점 차 일 분여가 남아있는 이 쿼터. 두 팀 모두 이 전반전의 마무리가 상당히 중요한 시간대가 왔습니다. 정효근이 붙여놓고 그대로 두 점입니다.
아, 이것은 정효근 선수의 지금 미들레인지 슛은 이렇게 연습에 의한 예, 어떻게 보면 아주 깔끔한 거죠.
네.
저렇게 붙여놓고 쉽지 않은 슈팅을 성공을 시켰어요.
그렇죠. 네, 열 점째였고 골밑으로 투입됩니다. 박인태 다시 빠져나왔고요. 마리오 리틀 우중간. 오, 멀리서 던져요. 멀리서 길었습니다.
예, 결국은 조금 거리가 머니까 슈팅 폼이 다소 빗나가고 말았죠.
네. 삼십여 초가 남아있는데요. 자, 볼을 차단해보려 했던 마리오 리틀입니다. 손에 맞고 나갑니다.
패스 타임이 저렇게 반박자만 놓치면 레이스 선수가 더블 팀을 들어감으로 해서 공격자를 급한 마음으로 유도했다는 거죠.
어. 예.
십여 초가 남아있는 이 쿼터. 정영삼을 거쳐서 골 밑으로 아스카 다시 패스 아웃. 그리고 박찬희 석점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아, <laughs> 예상을 못했나요, 박찬희 선수가?
음, 조금 급했을 수도.
예, 저런 슈팅 하나가 왜냐하면 상대방을 완전히 어떻게 보면 아주 정말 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을 수 있는 점수예요.
<laughs> 예. 네. 그렇죠. Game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손에 맞고 굴절된 볼을 다시 김시래가 받아서 던집니다.
아,
파울. 일 점 이 초를 남겨놓고.
일 쿼터 막판에도 박찬희 선수의 루즈 볼 파울.
예.
지금도 또 박찬희 선수가 자유투를 내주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고 마네요.
그렇죠. 예. 네. 자, 이렇게 박찬희 선수는 두 번째 개인 반칙이었고요. 김시래 선수의 자유투 two shot.
이제 조금 무리하지 말아야 되는데 선수들이 이제 그 뛰다가 보면은 조금씩 예, 이제 무리를 하는 것이 예, 결국 팀의 그 손실을 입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네. 자, 이 구가 들어가면 열 점 차로 좁힌 상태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엘지인데, 예, 두 개 모두 성공시킨 김시래입니다. 사십일 대 삼십일. 이렇게 양 팀의 이 쿼터는 사십일 대 삼십일, 열 점 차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아직까지도 페이스는 전자랜드 쪽에 있는 거지만 엘지가 그래도 열 점까지 추격을 하면서 이 쿼터를 다소 따라가면서 후반전을 모르게 만드는 예, 그런 게임을 펼친 전반전이었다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열 점 차로 끝난 전반이었고요. 저희는 잠시 후 하프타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